알음알이로 먹음이 있고 지혜로 먹음이 있으니 사대의 몸이 굶주리고 곰, 곪는 것이 걱정이 되어서 수순하여 돌보아 주지만 탐착함이 없는 것을 지혜로 먹는다고 하며 내키는 대로 맛을 취하여 허망하게 분별을 내고 오직 입맛에 맞는 것만 구하여 염리함을 내지 않는 것을 알음알이로 먹는다고 한다. 우리는 알음알이로 먹나요? 지혜로 먹나요? 그, 그 집 진짜 맛집이더라. 또 가자. 아, 그 집 주인방에 바뀌는지 맛이 이상하더라. 당신 솜씨가 왜 이래? 등등등등. 온갖 입맛에 맞는 것만 쫓고 몸에 좋은 것도 아니고 혀가 좋아하는 것만 먹고 몸뚱아리 사대 몸에 집착해서 왜 집착을 할까요? 사대 몸이 나니까. 하, 나도 옛날엔 젊었는데 지금 많이 늙었다. 여기저기 부실해져서 이 병에 시달리고 언젠간 죽을 거야. 여기는 사대 몸이 나라 여기기 때문에 내가 태어나고 늙고 병들하고 죽는다고 여기는 주인공은 알지 못하는데 진짜 주인이 온갖 일이 벌어져 물줌이 없는 주인공은 까마득하게 잊어버린 채 철떡같이 몸뚱이나 기분이 나라고 여기는, 빨리 좀 편안했으면 좋겠다고 여기는, 끊임없이 편안함과 불안함을 분별하여 불안함은 끔찍이 싫어하고 편안함을 좋아해서 편안함을 구하는, 이게 다 알음알이로 먹는 거다. 반면에 지혜로 먹는다는 것은 지혜로운 자는 인연 따라왔다 인연 따라 가는 것은 손님임을 알아서 잘 대접해줘요. 몸이 너무 굶거나 곪아서 병들지 않도록 때때에 따라 너무 더우면 시원하게 해주고 너무 추우면 따뜻하게 해주고 배가 굶지 않도록 적절하게 음식을 먹고 사대 몸이 무너지지 않도록 잘 관리는 하되 이것이 나라고 여겨서 몸뚱아리에 탐착을 하지 않는 것을 지혜로 먹는다고 합니다. 기분 또한 마찬가지로 너무 들뜨거나 너무 우울해지지 않도록 누가 좀 칭찬해주면 막 기고만장해지지 않고 뭔가 혼자 있거나 뭔가 하면 갑자기 막 처지지 않도록 칭찬해줄 때도 조금 스스로 겸양하게 자중을 하고 약간 처질 때는 새로운 원력을 세워가지고 스스로를 북돋아주고 이것을 지혜로 먹는다고 합니다. 어리석은 중생은 알음알이로 먹어요. 맛있는 것만, 좋아하는 기분만.
좋지만 그렇게 몸에 너무 몸에 탐착을 하거나 기분에 탐착하여 구하는 삶은 정말로 행복해지면, 행복해지면 좋은데 진실로 그 느낌을 쫓아가지고 살았던 삶이 어떻게 벌어지는지, 자극적이고 설레는 감정이 너무나도 좋아서 그걸 느끼기 위해서 온 밤거리를 헤매는 사람이 얼마나 행복해지는지, 설렘을 계속 느껴야 되는데 끊임없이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 되는 그 사람이 얼마나 행복해지는지, 그렇게 변하는 기분에 의지한 삶이 얼마나 위험하고 부실하고 요란함의 연속인지, 이렇게 오온을 나라 여기고 여기는 삶이 얼마나 불안하고 고달프고 한지를 몸소 실감을 하여 손님이니까 인연 따라 잘 보살펴 줄 뿐 나라고 탐착하지는 아니하며, 오온에 대한 탐착함이 옅어질 때 비로소 와닿는, 몸이 스스로 움직일 수가 없지 이것이 없으면, 눈이 스스로 볼 수가 없지 이것이 없으면, 답답함이 스스로 일어날 수가 없지 이것이 없으면, 이건 말한 것처럼 허공처럼 텅 비었건만 온갖 일이 벌어짐을, 소리가 허공에서 일어나듯이, 아까 말하는 것을 단순히 듣고 듣고서 그렇구나랑 이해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온몸으로 염불을 하면서, 염불을 하든 다른 일을 하면서 옴 마니 반메 훔을 하면서 옴이라는 소리가 어디서 리얼하게 나타나는지, 허공과 소리는 물리적으로 실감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아무런 소리가 없는 텅 빈 허공에서 오 마니 반메 훔이라는 울림의 모습으로, 소리가 곧 울림이기 때문에 텅 비어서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묘하게 인연 따라서 울려서 이런 소리로 나타남을, 허공에서 나타나서 허공으로 사라짐을, 어떤 소리도 머무르지 아니함을 몸소 실감한 것을, 그 실감하는 그 느낌을 그대로서 마음에서 온갖 생각과 기분이 나타난 것도 그와 같기 때문에 진실로 마음은 허공과 같아서 허공에서 온갖 소리가 허망하게 실체가 없이 생멸하는 것과 같이 마음에서 온갖 생각과 기분이 생멸하는지라, 말이, 생각이, 기분이 텅 빈 마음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어떻게 사라지는지를, 이게 정말 실체가 있는지를 몸소 실감을 하여 거기 익숙해져야 됩니다.
말을 듣고 고개 끄덕이는 것만으로는 큰 힘이 없습니다. 몸소 실감을 하여 실체시했던 습관이 점차 그쳐져야 됩니다. 가끔 제가 수영의 비유를 드는데 수영 못하는 사람은 이제 그나마 좀 물에는 뜰 줄 알아요. 그나마 물에는 이제 뜰 줄 알지만 어 이제 앞으로 가기 위해서 수영을 앞으로 가, 앞으로 가야 되니까 팔을 팔을 막 휘죠. 팔을 막 앞으로 뻗어가지고 당겨야지 앞으로 가니까. 팔을 휘저어서 물을 막 힘껏 당겨서 가는 걸로 수영을 하는데, 수영을 잘하는 사람은 손을 앞으로 뻗는 게 아니라 그냥 당긴 반동으로 손이 가고, 가서 물을 세게 미는 게 아니라 그냥 물을 느낄 뿐이에요. 손에 들어가서 물이 닿는 게 느껴지고 그냥 저절로 몸에 힘을 빼서 몸이 물을 느낄 뿐이에요. 그냥 물이 저절로 손에 감기고 물, 이 손이 물의 저항력을 느끼면서 저절로 저항력에 의해서 앞으로 뻗어져 나간다는 것이 느껴져요. 팔을 쥐젓는 게 아니라 그냥 온 몸이 물을 그냥 느낄 뿐이에요. 힘이 들어가면 그런 느낌을 못, 못 느껴요. 사람이 긴장되고 힘이 들어가면 자기가 하려고 하는 생각과 의도에 빠져가지고 물을 못 느끼는데, 이건 어떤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힘을 빼면, 힘을 빼면 몸이 어떻게 작용하는지가 느껴지고, 이 몸이 물을, 물에 닿을 때의 느낌, 물을 감거나 잡을 때의 느낌, 물이 손에 뻗었을 때 물이, 몸이, 이 손이 어떻게 물에 저항을 일으켜가지고 몸이 뻗어나가는지를 그냥 느낄 뿐이에요. 와, 같이 아까 염불할 때 또한 마찬가지로 온몸으로 의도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집중해야지 하는 의도를 가지면 지금 하고 있는 행위를 놓쳐버리게 돼요. 그냥 그냥 오 마니 반메 훔 속에서 어떻게 이렇게 텅 빈 가운데서 어떻게 이런 울림이 느껴지는지를 그냥 온몸으로 그냥 실감을 하는 겁니다. 이, 이런 염불을 통해서 소리가 어떻게 생멸하는지 어떻게 울리는지 리얼하게 나타나지만 실체가 없다는 것을 실감하는 것과 같이 그 훈련이 익숙해지다 보면 이건 물리적으로 훨씬 접근하기가 쉬우니까 그걸 먼저 얘기를 하는 것이고, 거기서 텅 빈 가운데서 리얼하게 나타나지만 실체가 없다는 걸 실감하고 나면 그런 안목이 생기게 되면 자연스럽게 생각이나 기분에 대해서도 아무것도 없는데 리얼하게 나타났지만 어디에도 머무름이 없다라는 것을 몸소 실감을 하게 되어서 생각과 기분에 생각과 기분을 실체시하는 것이 쉬워지게 되고, 생각과 기분을 나타나더라도 걸림이 없다는 것을 몸소 실감하게 됩니다. 애씀 없이 저절로.
그래서 조금 쉬어라, 비워라, 놓아라는 말을 하는 이유는 수영장 가면 힘 빼라고 얘기해요. 왜? 온 몸에 물에 안 빠지려고 온 몸에 힘을 주고 막 발악을 하거든요. 힘 빼세요 라고. 힘을 주니까 힘을 빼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린 매사에 늘 애를 쓰고 원하는 걸 이루려고 의도를 가지고 뭔가 하려고 하는 마음이 너무나도 강하기 때문에 쉬어라, 그쳐라, 비워라라는 말을 부득이 하는 겁니다. 선생님이 조용해라는 말을 왜 하겠어요? 떠드니까 조용해라는 말을 하죠. 안 떠드는데 조용한 말을 하지 않죠. 와 같이 막 의도를 가지고 하려고 애를 쓰니까 좀, 좀 힘을 빼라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힘을 빼면 느껴지게 되고 느껴지면 절로 됩니다. 마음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마음 공부에서 힘을 얻는 곳은 힘이 덜어지는 곳이 힘을 얻는 곳이라고 말씀한 것처럼 뭔가 생각의 의도를 가지고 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생각 의도를 가지면 관심사가 생각과 의도에 있기 때문에 생각 의도는 항상 있어요? 아니에요. 생멸하는 거잖아요. 손님이 잠깐 있다가 사라져버리는 허망한 거잖아요. 근데 그놈의 주도권을 잡게 되면 마음 깨닫는 걸 방해해요.